보성 의열단들이 컴퓨터, 스마트폰, 집전화, 도청, 감청, 또 원격 조정으로 해코지하고요. 학교, 결혼, 일, 교회당도 못 나가겠습니다. 그런 지가 지금 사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러면서 전국적으로 다녔는데 차로 미행, 압박, 협박, 차로 밀어버리고 허리 다치고 다리 다치고, 이거는 오토바이로, 보성 쪽에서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 십오 톤, 이십오 톤 화물차로 밀어붙여불고 넘어지면 지가 넘어졌다 그러고 온갖 수모, 여자들 시켜서 욕하고, 예, 또 얘들 시켜서 뒤에 따라다니면서 욕하고 깐죽거리고 해코지하고 온갖 나쁜 짓은 다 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보성 의열단은 한 번도 좋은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 그것은 무엇을 하기 위해서 그러는가 잠깐 이야기하겠습니다. 자기들은 정보국인데 사람을, 사람 마음을 알아내는 기계를 개발하는데 방법은 전파, 주파수 헬츠, 전파는 단파 방송을 사용한다 그러고요. 우연히 저 뇌하고 전파하고 맞아서 그렇게 합니다. 그러는데 아직 성공 못했고요. 단 성공한 거는 겨우 뇌파하고 전파하고 우연히 그것도 맞은 겁니다. 정상적으로 맞은 게 아니고요. 예, 전파를 세게 하면 어지럽고 멍한 거 그거는 인정을 해줍니다. 예, 거기까지입니다. 보성 의열단은. 그러면서 온갖 해코지 의료사고로 저희 형 부산 보훈에서 돌아가게 하셨고요. 진단은 패혈증으로 나왔어요. 손이, 손발이 조금 저려서 에, 보훈 대상자라 거기 가서 좀 나서려고 했는데 에, 목수술해야 그런다 그러고, 뭐 그 전에 성가롤로 병원에 갔는데 순천 스탠스에 돼갖고 차차차차 이거는 제가 에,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고 또 그, 그거에 맞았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차차차차 에, 신경을 끊었어요. 목수술하면 에, 그런다 해서 목수술 했, 했는데 그것도 못하고 중환자실 가서 패혈증으로 에, 사망진단서가 나왔는데 그 며칠 전에 제가 예, 중환자실을 방문했어요. 보성서 끝까지 가가지고. 근데 한쪽 구석이에 간호사들도 아닙니다. 예, 저를 미행하고 따라다닌 예, 예, 아가씨들이랄까요? 예, 제가 봤을 때는 간호사들도 아닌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돌아가시고 마을에 쑥대밭을 만들었습니다. 전가들이라고 생긴 사람들은 의료사고, 교통사고 이런 걸로 거의 또 일부 토사구팽이 있습니다. 이거는 맞지 않겠지만 역으로 토사구팽을 이야기할게요. 실컷 부려먹고 죽여버립니다. 에, 그런 음, 거의 있고요. 이 사람들은 대개 보면 의료사고, 어머니도 구십일 군데 보성 종합병원에 입원했었는데 예, 콩팥에 콩팥만한 돌이 박혔다고, 예, 젊은 의사입니다. 긴지 아닌지는 저도 알 수는 없고요. 저를 예, 괴롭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음, 진단만 자기는 한답니다. 일 내과, 아, 이 내과죠. 이 내과. 이 내과인데 예, 진단바, 진단만 하는 의사인데 예, 콩팥에 콩팥만 하는 돌이 들어있다고 예, 엠알아이도 아니고 씨티 촬영하는 걸 보여주면서 예, 수술을 하는데 외과 과장님하고 김중열 과장님하고 원장직을 겸하고 있죠. 근데 상의를 하니까 아무 말도 안 합니다. 그마나 콩팥에 돌이 박혀 있으면 저희 어머니 구십일곱 지금 현 살아 계시는데 저렇게 계시도 못합니다. 그런 거짓말로 해서 동네 사람도 백동떡이라고 에, 얼굴에 보톡스 요즘도 해놓고 신경 다 끊어버려서 지금 말도 못하고 밥도 떠먹여줍니다. 뭐, 이리, 뭐 다른 거는 말할 거 없고요. 밥만 떠 걷지도 못하고 다 아시겠죠? 안 해도. 하고 또 암으로 저희 동네는 암이 어째 그래 잘 걸린지요. 암이 진단이 나오면 일 년도 안 돼갖고 다 죽어버려요. 암 진단 나오면 한 달도 안 돼갖고 죽어버리고 이상합니다. 이 사람들은 의료사고로 많이 하고 교통사고로 보험금 타먹고 교통사고 내서 죽여버리고 장례 쪽에도 관여해가지고 뭐 말은 못하겠습니다만은 뭐 돈이 된 거라고는 음 악이고 선이고 가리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거의 악의 쪽으로 많이 해가지고 예, 돈을 벌어 먹습니다. 조직이 전국적으로 그러고 다닙니다. 다니면서 또 거기다 정착시킬 사람은 정착시키고 또 다른 데로 데리고 갈 사람은 다른 데로 데리고 가고, 이거는 자기들 이야기인데 정보국인데 예, 사람 마음을 알아내는 그런 기계다 하면서 지금도 괴롭히고 있습니다. 지금 이천십구 년입니다. 지금 삼월 오늘이 이십사일 주일입니다. 모두 온갖 악행을 다 저지르고 있습니다. 보성군 관공서부터 뭐 말할 거 없습니다. 보성 국민은 어린애부터 어른들까지, 어르신들까지, 차는 자전거부터 이십오 돈 트레일러까지 그렇게 괴롭히고 있습니다. 제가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는데 오토바이도 해코지하고 못하게 해서 지금 타지도 못합니다. 집에다 해놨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또 아침에 동영상을 올려봅니다. 이 사람들은 날마다 감시, 도청, 뭐 미행, 압박, 예, 하다 하다 안 되면 예, 자살할 거다. 또 자살을 시도했고요. 자살을 유도했고요. 예, 수없는 관공서. 하여튼 한마디로 말해서 보성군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자전거부터 이십오 돈 출애라까지, 예, 목사부터 성도까지 전 교파 관계없습니다. 관계없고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역시 이 동영상을 보시면 예, 법적인 부분, 언론인 부분 많이 알려주시면 되는데, 지금 원격 조정으로 제 휴대폰, 컴퓨터 세대 버렸습니다. 현재까지 제 전화 폴도 했는데 전화도 세대 지금 하는데 이거 한 대만 됩니다. 폴도 또 했는데 폴더는 지금 또 네트워크를 찾아야 된다고 끊어버려서 제일 처음에 가입할 때는 며칠 됐어요. 근데 끊어버렸습니다. 끊어버렸고 그런 현상이고, 이 사람들은 진짜 이 세상에서 없어질 사람들입니다. 좋은 사람들은 다 그런 식으로 뭐 의료사고, 교통사고, 물사고, 뭐 뭔 사고, 뭔 사고 해가지고 암이네 뭐니네 다 암이 아무리 말기에 말기에 저 찾아냈더라도 그렇게 빨리 죽어본 암은 처음 봤고요. 그 전에 몇 년 전부터 유난히 마을 회관 쪽으로 와서 에, 건강검진 한다고 그래갖고 뭔 멍멍을 하든지 또 다시 검사해야 된다, 다시 검사해야 된다, 이 사람들 그랬고요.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넘어져서 에, 일시적으로 마비가 와서 조선 조대 갔는데요. 광주 조대 와서 목을 수술해야 된답니다. 무엇이 뼈가 길어나가지고 이렇게 신경을 누른다고 안 했습니다. 예, 병신 될 수도 있다고 그랬습니다. 예, 병신 만들라 그랬겠죠. 그런 사람을 내가 한두 사람 본 거 아니거든요. 근데 안 한 거에 잘했고요. 지금은 아무 이상 없습니다. 그리고 무릎 지금 차로 밀어서 무릎 허리가 안 좋습니다. 그런 부분들 지금 사십 년이 넘었습니다. 사십 년이.
예, 휴대폰도 전화만 겨우 됩니다. 뭐 영상통화 이런 거 되지 않습니다. 예, 막아버리기 때문에 어, 기분, 저희들 기분에 따라서 전화도 막았다 풀었다 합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 동영상 나가지 않습니다. 나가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한번 올려봅니다. 여기는 전남 보성군 득량면 득량 마동길 삼십이 정천수입니다. 공일공 팔오삼공 공이칠팔 공일공 팔오공삼 삼칠일육 이 전화가 뒤에 말씀드린 전화를 지금 또 막아버린 네트워크를 끊어버렸습니다. 예, 그런 부분 참작해 주시고 그럼 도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